140배 맞아요? 시작했어! 아, 지금 1등하고 있어! 결과 보니까 1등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크리스 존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로 제7회 코리아컵과 스프린트 하는 날입니다.
크리스 혹시 렛츠런파크 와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지나가긴 했는데 뭔가 여기 크게 하겠다 생각만, 마냥 생각만 하고 오늘 영광스럽게 처음 와봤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켄터키 더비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세계 최대 규모로 켄터키 더비라는 게 있는데 거기 어마어마하다고.
미국에서는 경마가 어떤 이미지예요?
서부 사람이거든요. 근데 주로 동남부 쪽에 많이들 하는 것 같고 좀 상류층, 좀 부유층 많이 즐기는 스포츠, 또 역사가 엄청 긴 스포츠, 이런 이미지 확실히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에 이런 경마, 국제 경마대회가 있는 거 알고 있었나요?
네, 국제 경마 대회 있는 줄 몰랐고요. 국내 경마 대회인 줄 알았어요. 근데 국제, 와, 여기저기 다 오는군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미국이랑 일본에서도 말들이 왔다고 하거든요.
제가 제일 기대되는 부분 그거죠. 저는 미국 사람이니까 미국 말 플러스 그 뭐 사람들 제가 만날 수 있는 기회 되겠죠? 네, 기대하고 있어요.
코리아컵 한번 즐기러 같이 가보시죠.
네, 그럼 바로 헛소리 하지 말고 바로 출발하도록 할까요? Let's go. 어마어마하네. 올해 코리아컵에서 세 나라, 한국, 일본, 미국 유명한 쟁쟁한 말들이 많이 왔는데요. 한국에는 위너스맨, 심장의 고동, 글로벌 히트, 어마어마, 볼마이스타, 스피드 영. 개인적으로 어마어마하게 기대되고 있고요. 일본에는 크라운 프라이드, 윌스 테스로, 라이트 워리어, 리메이크, 제스트 크로네, KI 도리에, 그리고 미국의 아나키스트. 자, 여기 뭔가 좀 있어 보이는 분위기니까 마주들이 다 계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요. 제가 미국에서 왔으니까 아무래도 아나키스트의 그 마주, 주인 어떻게 생기셨는지, 무슨 경력으로 이렇게 한국까지 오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제가 한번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narchist, owner of Anarchist, is anybody here? 반갑습니다. We're here with the owner of, you're an owner of a horse here today?
Atticus, yes, Atticus.
Would you please just briefly introduce yourself for the Korean viewers, our Korean audience?
Angelo Freda, the owner of Atticus, that I also have other horses in the United States.
Racing. This is my first horse race in my life. Before I talk about Atticus, I want to know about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in Korea?
It's my first time here, yes.
Can I ask what your prediction is for today's race?
We're going to win and we're going to break the track record.
Whoa, that's confidence. Win and break the track record.
Exactly.
Okay, I trust you. Thank you, sir. Good luck today.
Thank you.
It was a pleasure meeting you.
You too. Thank you.
제가 여기 이분을 붙잡아가지고 인터뷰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아, 안녕하십니까? Are you from Japan?
Japan。
아, 일본에서.
はい。
아, 자기소개부터 좀 해야겠네요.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ノースヒルズから来ました富本真代です。競馬研修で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富本真代です。
大山ヒルズから来ました森上里奈です。
경마장 자주 오세요? 그리고 둘이 이렇게 뭐 이런 흔한 일인가요? 아니면 특별하게 왔어요?
リメイクの応援に来ました。
리메이크? 아, 리메이크 편. 아, 아니키스트 리메이크. 반갑습니다. 좀 평등한 경기 합시다. 평등하게. 오늘 경기 보는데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リメイクは精一杯頑張ってくれると思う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リメイクファイト。
제가 막권 10,000원짜리 사는데요. 여기 표기해가지고 어디 걸지 제가 결정해야 됩니다. 오늘의 경주에 대한 꿀 정보 다 나오겠죠? 이거 보면서 심사숙고하겠습니다. 아, 코리아 스프린트는 6경주니까 6경주 볼게요. 6경주 1200m. 어마어마 어마어마 알고요. 어마어마 6번이네. 자, 어마어마 찜하고. 오, 여기네. 자, 미제말 아나키스트. 아까 만났던 마주. 아, 이분에 대한 너무 느낌이 좋았어요. 어마어마 6번하고 11번 이렇게 반반 해도 되죠? 안녕하세요. 네, 그 스프린트 이거 작성했는데 잘 작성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제가 잘 한 것 같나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지면 책임지세요. 이제 다 완료했습니다. 배팅 끝났고요. 응원하러 가야 됩니다. 이거 응원하기 위한 그런 소품들인가요?
아, 네.
아, 공짜로요?
네, 공짜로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저희 다 그냥 무료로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샀습니다, 이거.
얼마죠?
네, 좀 적당하게.
10,000원? 아, 적당하게 해야 합니다.
처음이니까.
아,
예, 전재산은 안 돼요.
그럼요.
네. 네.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어마어마.
파이팅!
그리고 안티키스트.
아, 파이팅!
안티키스트. 아, 화이팅!
아시겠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기도 한미동맹. 아, 안티키스트 어마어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도 한미. 아, 안녕. 한미동맹 뭐야? 아, 이 부츠 어디서 났어요?
아, 저만 안 받았군요. 아유, 괜찮아요. 예. 남이 뺏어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예.
다 같이 일어서!
일어나요? 이거 뭐지? 아파트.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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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아파트 알아요? 아파트?
알아요.
알아요? 이번에 전세 들어왔는데 아파트 잘 몰라요. 끝이었네? <laughs> 언제 시작해요, 경기?
박수 많이 치면 영상에 나오는 법. 그렇죠? 댄스, 박수. 빡, 빡.
아, 자, 제가 광고는 미국말, 단승, 미국말인데 이거 이겼을 경우에 11배 받습니다.
단승식
아까 10,000원이었죠? 10,000원 곱하기 11. <laughs> 아, 짭짤하겠네요.
11만 원.
예.
그 복승식도 걸었잖아요.
아, 복승도 걸었죠? 그것도 5,000원. 오, 그거 140배 맞아요?
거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와우. 아, 그거는 뭐 가능성 거의 없으니까 그만큼 또 많이 줬나 봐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네키스트, 어마어마! 어마어마 입에 잘 붙어요. 어마어마 아네키스트. 화이팅! Let's go! 혹시 그 배팅 거셨어요?
저 일단 8번 말 걸었어요.
8번 누구더라? 8번 제 시선에도 없었는데.
아, 근데 저 그냥 그 숫자가 좋아서 걸었어요. <laughs>
아, lucky 8, lucky 7 대신에.
세븐 대신.
아, 본인만의 철학인가요?
아, 네네네. 그냥 오늘 느낌대로, 필대로.
아, 저도 느낌대로 가니까 이해요. 아, 그럼 뭐 서로 응원하는 걸로.
아, 네, 응원, 하셨어요?
저는 6번, 11번 시작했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응원해, 응원해!
아네키스트, 아네키스. 아, 지금 1등 하고 있어. 아네키스. 그만, 그만, 그만. 얘 아니, 얘 아네키스죠. 얘 아네키스. 와! 가시오. 아! 와우! 그만! 한미 화이팅! 6번 어디 있어? 6번. 아, 7번, 8번 지금. 8번 2등. 6번 몇 등 했어요? 몇 등 했는지도 몰라요.
아, 3번 아나키스트 3등.
아, 3등? 아, 뭐 그래도 장거리 뭐 비행기 타고 왔으니까 조금 가산점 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좀 쳐주세요, 가산점을. 결과 보니까 아까 일본 분하고 인터뷰했죠? 거기 리메이크 1등 했습니다. 기분이 겁나 좋아하시겠네요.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아니키스는 3등 조금 아쉬운 결과지만 그래도 멀리서 왔으니까 대단한 결과라고 봅니다. 네, 앞으로 응원할게요, 우리 아니키스. 근데 다음에 코리아컵 있으니까 기회 더 있지 않습니까? 꼭 반드시 맞추겠습니다. 후! 화이팅!
화이팅!
아, thank you. 수제 맥주 파는데 아, 확실히 여기다. 아, 일단 고기맛부터 봐야지. 고기맛. 제대로네요. 바비큐. 와, 톡톡 쏘는 IPA.